그래도 살아있잖아.
아, 우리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어, 우리 의사 선생님을 건드려? 니 뒤졌어, 너는.
어, 얘 복제.
정당한 승부란
의사 선생님.
공 캐는 것 같은데?
건 없어.
까비.
나 이거 잡아도 돼?
응.
적절한 행동이야.
어, 어!
어?
어. 저 초계피. 나이스.
오.
나이스 출혈된. <laughs>
더블 kill.
어, 저 초계피인데.
Triple kill.
클리브, 클리브. 어, 이게, 이게 안 돼?
아이,
어, 이게 적응이 안 되는구나.
까비.
좀 아깝다, 좋은 거.
약한 건 죄야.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laughs> 그냥.
구질구질하게.
예.
오늘, 오늘 앵철이랑 노래방 갔다 와서 텐션이 높아지질 않는다. 이, 이 이상의 목소리를 못 내겠어.
지금도 충분히 높아 보이는데?
고맙다고 해둘까?
그거보다 높으면 사회생활 못함.
아, 왜?
와.
우와.
어. 어, 침착해.
그 정도.
어,
오, 살벌하다.
아이, 모두 침묵이야.
안 된다.
아이.
어, 야.
아,
망했어. 아, 잘못했어요.
그거 맞아? 아, 아닌 것 같아. 도망가.
살려줘.
일단 내가 여기 있다는 거 비춰주고. 그럼, 그럼 뒤로 돌아오겠지? 아니네. 정면으로 가네.
왜 나한테
어, 야, 미안하다.
일, 이 와.
막으러 가자.
몰지 않았어.
아, 마틴 좋은 날씨 사진.
나도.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클레어 블링크 빠짐.
무슨?
나 클리브 서열 정리하고 왔음.
제가 왔습니다, 의사 선생.
어?
역시 클리브.
이 정도.
아야.
어? 미안, 상큼 센세. 아, 아야.
오, 길 오지네.
상큼 센세 살 수 있었는데.
슬로퍼 먹을래?
그래.
그래?
야, 나 피곤한가 본데. 목이 가한데.
그러게. 누나 원래 지금 생활 리듬이 맞을 텐데 왜 피곤하대?
오늘 잠을, 어, 안 잤어.
아, 오늘 일찍 일어났구나.
남자고 게임했어?
그게 아니라, 마, 말하자면 복잡한데,
아무튼 잠을 못 잠.
어,
일이 힘든 거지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구질구질하게.
오이씨.
<laughs> 어, 물었네?
오.
어, 내가 판정 진다. 같아.
아.
거기 자리가 귀여워.
아, 궁 막혔어. 아, 안녕히 계세요. 멍. 이거 살려주나, 이걸 이렇게?
어, 뭐 못하겠노.
어, 어렵다.
여기 마틴?
나 살려줘.
딴 거 같아.
아, 아, 아. 여기 마틴.
땄다며.
어, 이거 까비.
실수, 실수.
실수임. 실수.
내가 여기 쉬어볼게.
의사 선생 힐이 있는가?
아, 카로시 여기 있다.
눕혔어요.
오케이.
내가 눕혔어요. 아, 오케이. 시원해. 달달해.
고맙다고 해둘까?
칠성 사이다 맛이야.
뽕슝생생, 뽕슝생생, 어, 뽕슝생생.
어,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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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갑니다. 아이, 짜증나는.
뒤라도 잡아줘. 그렇지. 됐어, 됐어.
어디야, 너 왼쪽.
내, 내 궁이?
어, 좀 클리브, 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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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내,
클리브란다. 저거. 클레어 좀 빡치게 하네.
<laughs> 이게, 내 클리브에서 내 말하는 줄 알았잖아.
안 돼!
<laughs> 찔렸잖아.
<laughs> 어, 내가, 내가 궁 잘못해서 그런 줄 알았잖아.
집합, 집합. 밥 먹을 시간이에요.
오. 아, 아,
집합, 밥 먹을 시간이에요, 뿌.
아.
집합 하셔야죠. 어.
이 앞에 둘. 그거 다 먹어가는가요? 저 죽을 것 같아요.
다 먹어갑니다. 다 먹어갑니다.
아이고, 개피.
안녕히 죽으세요.
죽었다.
이거, 이거.
네. 어, 그렇게 치면 되게 위험한데?
이 도망가, 도망가.
오야, 저 뭐 딸피다.
아, 이건 좀.
어, 의사도 갔다. 야, 따썰열. 어, 이제 죽는다.
와, 나이스.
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
좀, 좀 클래스 있네, 상큼이.
어우, 리얼.
아, 냄새, 냄새 확실히 해. 그만해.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방금 좀.
아,
어, 일 번, 어, 어, 일 번 선 넘지?
저기 가야 돼?
일 번 선 넘는다, 이거.
일 번, 일 번 선넘이지.
어, 일 번 선 넘이지.
어, 이쪽에 그거다.
오, 나이스.
신캐.
와, 딜 미쳤다. 마틴 초계피.
아, 제발.
마틴 초계피?
아.
어, 이 새끼도 어떻게 알았지?
아, 다 훔쳐야 돼? 아, 다 훔쳤네.
아,
아, 나도 가야겠다.
안 돼!
음.
아, 진짜 클리어.
가시고.
아, 클레어 너무 열받는다. 쟤 그거 없다.
나부대는데.
없는데 못 할 것 같아.
음.
구질구질하게.
야, 나였으면 이거 일 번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갈 것 같은데.
이거 봐줘야겠는데?
그, 그, 그러면 안 되는데.
저 망했는데?
잘 가고.
가야지, 빨리. 망했네.
아니,
또 가면 어떡해. 가면 안 되지, 저거. 가면 안 되지.
어, 방금 딱 보였을 때 바로 갔으면 안 늦었을 것 같은데.
그래. 아, 맞아. 그땐 안 늦었었어.
내가 그런 걸 잘 몰라서 좀 안전하게 하면 안 돼. 그런 걸 내가 힘들어.
엘프 죽었다.
실수야. 그냥 실수.
야, 야야야. 그거 하고 빨리 좀 와주면 안 되나?
당장 튀어와.
갈게. 일 대일에?
야야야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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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궁이 없다.
어, 얘 왜 안 죽는데?
오. 오.
약한 건
오.
비켜 비켜 비켜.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괜찮아, 우리 단단해.
진짜?
<laughs> 진짜 단단하다.
진짜?
우리 개 단단해.
갈게 갈게.
오.
구하러 갈게.
그, 좀, 너무 왼쪽에, 왼쪽이지 않았나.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았다.
오.
얘 안 아프다. 어.
안땡.
아, 제 적폐챔 진짜.
아, 진짜.
아.
야, 들어와. 들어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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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가봐, 가봐, 가봐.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제발. 어, 일단 침묵 뺐고. 아, 아, 제발, 진짜 다 무서워.
아, 줄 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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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건 좀,
야, 도망가 도망가. 줄 건져 줄 건져
다 무서워, 빨리 다 무서워.
줄 건져.
줄 건 좀, 줄 건 좀.
너무.
그래, 잘하고 있어.
뭐, 뭐, 왜 쳐다봐.
구질구질하게.
어, 쌉대, 쌉대 냄새.
하나 더. 죽어줘.
고마워, 고마워.
고맙지.
응.
와, 이걸? 이,
더블 킬.
나이스. 준비됐어, 연? 준비됐어, 이. 간다.
어, 침묵의 시간 남아있다. 조심해라.
그래?
중앙 클리어.
침묵 빠, 침묵 없다, 침묵 없다.
너 나 때려도 못 죽여.
아, 진짜 마틴 개빡치네.
삼 번 먹자. 공격.
이딴 걸 입으라고?
마틴 방인가? 일진데. 오.
아, 진짜.
와, 딜 뭐냐?
대박.
어, 이거, 이거 딜 컷 해야겠다.
그렇다.
사일런트 나인.
어, 암살 장면을 봤어. 암살하면 일일이에 신고하라 했는데. <laughs>
나 의사가 이 년 추격했는데 블링크 무시하고 클레오 뚝 가잡았어.
와. 나 개뚜까 맞았는데 왜 풀피? 아, 아, 김오치.
나 쟤 너무 싫어.
아, 진? 아, 진짜 호타루 개 적폐챔 저거 언제, 언제 향하?
안 함.
고맙다고 해둘까?
아니, 너무 극혐인 거 아니야, 이거? 그치, 빨리. 이거 부숴봐, 이거.
야, 이 너무 맛있는 게 많은데?
까비.
아, 까비. 아! 우리 장의사가 들어간다.
어, 안 돼! 안 돼! 장이, 장의사 매장당한다.
아, 장의사를, 장의사를 살려라.
이렇게, 이렇게 대리죽음을 한다. 사실, 사신이었다고.
나쁘지 않았던 거임. 나, 야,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나의 목숨, 나의 목숨.
당장 튀어와.
내려왔다, 내려왔다.
공경에서 도망쳐봐.
여기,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와.
하나 더. 내 죽어줘.
아니, 이게
이 정도.
축하한다, 형. 형은 저 클리브보다 더, 더 잘한다.
당연하지. 난 서열 정리 오지게 하고 왔지.
클레오가
이거 또 썰에 나오겠는데? 정확히는 뚜벅이 역으로지.
나, 나. <laughs> 나보다 더 아파 보이는데?
어, 피가 확 살았다.
클리브 죽은 만큼 내가 죽였지.
구질구질하게. 고맙다고 해둘까?
뚜벅이기 때문. 내가 접했게 물어.
간다. 저떻게 불러.
팀 주변에
아,
팀원,
이거, 이거,
저떻게 왜 여기?
팀원, 팀원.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적백개,
뭐, 뭐 어림없어, 뭘. 뭐가 어림없어. 그렇지. 내 거! 아.
콕!
아.
이딴 걸 먹으라고?
<laughs>
나 더, 나 던짐. 나 던짐. <laughs> 나 던짐.
포크로, 포크로 먹었어. 아.
얌, 얌미, 얌미.
아.
아, 클리브 신사네. 씨, 막 포크도 쳐들고 다니.
<laughs> 스테이크 썰 땐 칼로 썰.
젠틀맨.
가자, 가자. 어.
나 이번 판 진짜 개 잘했어. 역대급, 역대급 클립인데?
엄마.
난 별로 잘 못 봤는데.
이거, 이거, 이거. 맛있, 맛있는 거 물었어.
오,
죽어줘.
아, 맛있겠노.
오.
잘하고 있.
안 돼, 의사.
아, 의사 양반! 힐 좀 주세요.
클리브, 잭, 잭 조심.
도망가. 안 돼.
아, 의사 양반.
이건 살려야 된다. 기다려봐.
파리타.
내가 갈게.
그게 바톤 터치.
땄어, 땄어. 아픈애 땄다.
클레어 컷.
나 장의사한테 힐 받았어. 다시 간다.
장의사? <laughs> 장, 장의사요?
안 되지. 안 되지.
나, 어, 뭐, 뭐, 뭐,
그래, 너희들 런치.
어디, 어디, 뭘 놓치지 않아, 뭘. 놓치지 않아.
아, 아야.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안 돼, 너무 멀리 가.
얌전히 있었어요.
나도 그러면,
뒷일은 알아서 처리해.
자러 가겠습니다.
몬헌을, 몬헌을 하러 가야겠다.